Step into my heart. Step into my heart. Leave your cares behind. Leave your cares behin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곳 선릉교육장에서 매월 둘째, 넷째 금요일 날 오후 3시에 제 나름대로 수익이 될 만한 물건이 경매로 나온 것을 추천을 하고 권리 분석을 해드리고 낙찰을 받고 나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경매로 낙찰받았다면 끝이 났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것이 아니라 경매로 낙찰받고 나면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언제까지? 우리가 그걸 팔고 빠져나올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권리 분석도 해드리지만은 낙찰받고 팔고 빠져나오는 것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시간도 얼마나 걸릴 건가를 설명을 드리는 거거든요. 제 얘기가 무조건 맞다는 것이 아니라 제가 부동산 투자를 오랫동안 강의를 했기 때문에 제 경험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취하면 되겠다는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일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경매로 부동산을 사는 이유는 낙찰이 되지 않으면 가격이 하락되기 때문에 경매로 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가격이 하락이 됐기 때문에 추천을 했는데 가서 질러서 산다는 얘기는 경매로 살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또 하나는 감정을 해서 경매로 질러서 감정까지 나오기는 최소한도 1년 반에서 2년이 걸리거든요. 1년 반에서 2년 전에 감정했던 가격과 현재 가격이 다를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저는 현재 가격은 조사를 하지 않았고 감정 가격과 가지고만 제가 결정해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거기에 입찰을 들어가겠다 할 때는 본인이 이 감정 가격과 현재 가격 정도를 어느 정도 확인을 해보고 아, 이것이 이 감정 가격을 믿어도 되겠구나, 이런 것은 본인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제가 이게 특수경매를 강의를 하다 보니까 지분, 건물 제외, 반값 공장, 농지연금, 맹지 토지 이렇게 5개를 가지고 추천을 하는데 오늘은 공장과 반값 이하로 떨어진 농지나 맹지의 토지는 오늘은 없습니다. 전부 다가 지분 경매와 건물 매각 제외만 오늘 16개 중에서 13개고 나머지 3개는 거제도의 반값으로 떨어진 아파트를 추천한 겁니다. 거제도에도 지금 조선산업이 하락하고 있어서 조선산업이 워낙에 발달했을 때에 아파트뿐만 아니라 이 다세대도 상당히 많이 공급이 돼가지고 지금 어느 정도의 그 조선업 때문에 경기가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다세대까지 올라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 때문에 다세대는 추천하지 않고 아파트 위주로 반가격으로 떨어진 것만 가지고 제가 추천을 한 겁니다. 자, 제일 첫 번째 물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2페이지인가에 보면은 제가 여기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여기 광교 아르테코라는, 이게 광교의 아르테코라는 그 아파트를 분양하면서 광고를 냈던 거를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갖고 여기다 올린 겁니다. 그리고 제가 왜 이걸 올렸냐 이런 얘기인데, 여기 보시면, 자 보십시오. 이 광고 했을 때 보면 여기 보면, 자, 전세대 20평형, 그 다음에 분양가가 5년 전에 일반 아파트 수준, 단지 내 실버타운 부럽지 않은 의료 물리시설, 분양권 전매 가능, 주변의 해령 공영, 중도금 무이자 발권이 확장, 뭐 이런 것이 광고가 돼 있는데, 제가 이 광고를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보여주는 이유는 이것이 건축물 관리대장상에 아파트로 돼 있지 않고 뭘로 돼 있냐면은, 자 보시겠습니다. 뭘로 돼 있죠? 여기 노유자 시설로 돼 있죠. 자, 김 사장님, 노유자 시설에는 노유자만 살아야 돼?
응.
다른 사람이 살아도 돼?
다른 사람 살아도 되겠어.
다른 사람 살아도 되죠. 그런데 왜 건축물 관리장에 이거를 허가를 노유자 시설로 받았죠? 이 사람이? 이 사업을 할 때? 노유자 시설로 돼 있어도 여기 보면 노유자 시설에 보세요. 노인복지시설 해갖고 여기 보시면 노인복지시설이 나오는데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에 관한 것은 하지 아니하는 것을 말한다 했기 때문에 여기는 공동주택이죠. 그러니까 건축물 관리대장상에 노유자 시설로 돼 있어도 이거는 공동주택으로 아파트에 관한 세금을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득도 없는데 여기서 이 사업자가 이거를 노유자 시설로 만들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제가 그냥 짐작을 하는 겁니다. 짐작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 건축물 관리대장이 여기 밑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죠? 여기요? 일종 근린생활시설 주택 건축과 주택건설 사업 가능성이고 지역이 공용산지로 돼 있죠. 여기가 광교 지역이 김문순 도지사였을 때 여기를 지구단위 계획을 해서 만들어서 분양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이 지구단위 계획에 있는 이 땅이 공익용 산지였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공익용 산지인데 일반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는 제가 보면 안 해준다 보니까 여기 사업자가 내가 여기다가 노인 복지시설로 건축을 하겠다. 그러니까 복지시설로 분양하는 걸로 해서 허가를 내달라. 이렇게 돼갖고 이걸 만드는 게 아닌가 보고, 지구단위 계획에서 노인 복지시설로 하게끔 되면 세금이나 이런 걸 좀 줄여주고, 용도 지역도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 아니라 준주거지역으로 상향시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땅이 보면 용적률이 399%예요. 이렇게 해서 이것을 만들었다고 보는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이거는 건축물 관리대장상의 노인 복지시설로 돼 있지만은, 노유자 시설로 돼 있지만은 일반 아파트와 동일하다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이 아파트를 매입을 해서 가서 거주한다고 하더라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제가 왜 추천을 했냐면은, 자 보십시오. 이런 아파트인데 가격이 광교 신도시 내에 있는 아파트가 사실은 반 가격으로 안 떨어져요. 근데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파트로 되지 않고 노인 복지시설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뭐 잘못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에 입찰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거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반 가격에 사면 무조건 돈이 되냐? 꼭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왜냐하면은 여기 공인중개사들이 일반 아파트 살 사람한테 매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사는 사람도 거기 건축물 관리장이에요. 아파트로 돼 있지 않고요. 노인 복지실로 돼 있어요. 그래요? 이상하네. 그럼 괜히 이상한 거 사는 거 아니야? 이런 또 의심을 갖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처에 있는 아파트 가격보다 하락해서 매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감정가격이 4억 4,800으로 돼 있는 것이 노인 복지시설로 돼 있기 때문에 감정가격이 싸게끔 돼서 현재 거래가격을 가지고 감정한 것이 반가격으로 나온 것인지, 근처에 있는 아파트 가격으로 해서 반가격으로 나온 것인지를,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걸 입찰에 들어가기 전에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가셨습니까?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여기에 대해서?
광교에 이제 4억짜리 아파트 어디 있으면 적어도 8억, 10억 넘어가는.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시겠습니다. 용적률 399%다 그러니까 다른 아파트처럼 용적률이 200%, 230%짜리니까 토지 지분이 적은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보기엔 토지 지분이 적게 모은다고 하더라도 재건축할 때만 문제가 되는 것이지, 뭐 몇십 년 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것만 확인한다고 해서 이거를 그 공인중개사가 예를 들어서 이게 반가격으로 샀는데 4억, 감정가가 4억 4천인데 그 정도면 내가 4억에 팔아드리겠습니다만 얘기만 들을 수 있다 투자하는 거라 이런 얘기죠. 그런 걸로 했는데 제가 보면 여기에 사시는 분이 여기 보십시오. 여기 사시는 분이 몇 년생이? 42년생이죠. 42년생이면 80 몇 살쯤 되시죠?
벌써 너희 좀.
예, 근데 그분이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거주하실 만큼 건강하신지 아니면 요양병원에 가셔야 될 만큼이 건강한지 이것도 사실은 확인을 해보고 그 두 가지가 확인이 되고 나면은 제가 보기에는 권리 분석상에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게 소멸 기준 권리가 그 2억 4천이고 지금 2억을 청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그 전입신고는 현재 주인만 전입신고로 됐지 다른 전입신고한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상으로도 문제가 없고 임차인 관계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건축물 관리 대상의 노유자 시설로 돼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감정가격이 노유자 시설로의 거래되는 가격으로 감정된 것인지 근처의 아파트 가격으로 감정된 것인지만 확인을 해보고 노유자 시설로 거래되는 것이 감정가격 그대로 된 건데 지금 반값으로 떨어졌다면 얼마든지 투자를 해볼 만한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한다는 겁니다.